안녕하세요. 코바늘 하나로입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 스마일 호빵 수세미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가정가정마다 웃음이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바늘은 6호 바늘로 뜰 거고요. 오늘은 얘는 뭐 아무 복잡한 게 없으니까 그냥 수세미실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한길 긴뜨기로만 뜬 거니까요. 수세미실로 한번 떠볼게요. 이렇게 해서 사슬 3개 해서 한길 긴뜨기, 링 안에 사슬 포함해서 12개를 넣어줄 거예요. 2개, 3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했으면 요 꼬리실은 이렇게 당겨주시고, 이게 처음에 우리 사슬 3개 하고 시작했죠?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 빼뜨기 했으면 다시 사슬 3개. 그래서 금방 빼뜨기 하고 사슬 했던 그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한 개를 더 떠줄 거예요. 그래서 2개가 됐죠? 그러면 그 다음 코도 2개. 한길 긴뜨기 한 코에 2개씩 해서 코를 배로 늘려줄 거예요. 12코 했으니까 24코가 되게끔 같은 코에 한 코에 한길 긴뜨기 2코씩, 한 코에 한길 긴뜨기 2코씩, 2개, 그 다음 코도 한길 긴뜨기 2코, 그 다음 코도 한길 긴뜨기 2코, 그 다음 코도 2코, 그 다음 코도 2코, 그 다음도 2코, 두 코씩 두 코씩 다 떴으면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다시 사슬 3개. 이번에는 한 코 뜨고 두 코를 떠줄 거거든요. 한 코 뜨고 한 코씩 늘려줄 건데 사슬 코가 있으니까 그 다음 코부터 두 코, 두 코, 사슬코 하나 있고 그 다음 코에 두 코 떠줬고요. 첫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한 개, 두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 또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는 두 코, 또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두 코, 이렇게 두 코를 떠줬죠. 그럼 그 다음 코에는 한 코, 또 그 다음 코에는 두 코, 그 다음 코에는 한 코, 그 다음 코는 두 코, 또 그 다음 코에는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한 코 떠줬으면 그 다음 코에는 두 코를 떠주고요. 또 하나 떠주고 그 다음에는 두 개 떠주고 한 코 떠주고 두 코 떠주고 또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그래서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빼뜨기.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3단이 완성되었고요. 그럼 이제 4단 뜰 건데 4단에는 두 코, 두 코를 뜰 거예요. 두 코 뜨고 한 코를 늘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사슬코 하나 하고 한길긴뜨기 이렇게 두 코를 떠주고 각 한 코씩 두 코 떠주고 세 번째 코에는 같은 코에 두 개를 넣어주고 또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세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 뜨고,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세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떠주고요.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두 개, 또 첫 번째 코에 하나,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떴죠. 두 개 떴으니까 여기는 한 코씩 두 개, 한 코에 하나씩 두 코를 떠주고, 세 번째 코에는 같은 코에 두 개, 또 한 코에 하나, 그 다음 코도 한 코에 하나, 세 번째 코에는 한 코에 두 개, 한 코 떠주고 또 한 코 떠주고, 그 다음 코에는 두 코 떠주고, 두 코 떠주고, 첫 번째 코에 한 개, 두 번째 코에도 한 개, 세 번째 코에는 같은 코에 두 개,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는 두 개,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는 같은 코에 두 개, 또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한 개, 세 번째 코에는 두 개, 첫 번째 코에 한 개, 두 번째 코에도 한 개, 세 번째 코에는 두 개. 그러면 다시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다 왔으면요. 세 번째 코에 빼뜨기. 이렇게 해서 이제 1, 2, 3, 4단까지 떴죠. 이제 한 단만 더 뜨면 전면은 다 되는데요. 전면, 뒷면 할 거 없이 다 이렇게 한길 긴뜨기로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사슬 3개 해서 이번에는 세 코를 뜨고 한 코를 늘려줄 거예요. 하나, 둘, 세 코 떴죠? 그러면 네 번째 코에는 같은 코에 두 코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도 하나, 네 번째 코에는 같은 코에 두 개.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한 바퀴 떠보고 오겠습니다. 여기 마지막 한 코 남았는데요. 여기는 두 코를 떠주고 세 번째 코에 빼뜨기. 이렇게 되면 전면은 다 됐고요. 이제 여기 잎하고 눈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렇게 검정 실이 있으면 검정 실을 약간 길게 잘라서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요. 여기 제일 첫 단이죠. 여기가 첫 단, 두 번째 단, 두 번째 단, 세 번째 단, 이 중앙 부위에다가 잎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둘째 단, 셋째 단 중앙 부위에 한길 긴뜨기 이렇게 뜬 코에 만들어 줄 건데, 여기 사슬 코가 여기 있잖아요. 우리 처음에 할 때 사슬 하나, 사슬 이렇게 해서 올라간 곳 있죠. 사슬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코에 이렇게 바늘을 찔러 넣어서요. 중간 부위에 여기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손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고요. 여기서 요 두 번째, 세 번째 단 한길 긴뜨기엔 세 번째 단을 넣었던 그 코예요. 여기가 그 코마다 이렇게 바늘을 위에서 아래로, 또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또 그 다음 위에서 아래로 뺄 때는 여기 깜정 코가 있는 그 바로 같은 코에 넣어주고, 또 아래에서 위로, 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해서 바늘로 한 땀 한 땀 떠주시면 돼요. 2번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또 아래에서 밑에서 위로, 위에서 밑으로, 또 밑에서 위로, 위에서 밑으로.
밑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해서 밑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또 밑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해서 여기도 6코를 남겨놓고 했잖아요. 사슬코에서. 그러면 사슬코가 어디냐? 사슬코가 여기 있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됐죠. 여기 한 땀만 더 떠주면 될 것 같아요. 한 땀만. 잘못됐어요. 여기서 한 땀만 더 떠주고, 이제 이렇게 되면 똑같이 떠졌으면 여기서 여기 또 사슬코를 기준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번째, 여기도 사슬코를 기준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다섯 개, 이렇게 해서 사슬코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됐으면 이제 뭐 눈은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 요 중간 부분에다가 만들어 줄 거거든요. 거기는 눈은 적당하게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은데 적당하게 떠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너 이렇게 딱 붙여서 하든지 약간 사이를 벌어뜨려서 하든지 이렇게 해서 사이에 떠주고, 잘못 들어갔어요.
이거는 뭐 어떻게 딱 정해진 규칙이 없으니까 내가 봤을 때 원하는 곳에 이렇게 그냥 적당히 떠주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다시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빼서 이렇게 됐으면 뒤에서 이거를 묶어 주시면 돼요. 여기 처음에 시작했던 꼬리실 있죠? 꼬리실하고 이렇게 꼭 묶어 주시고 이 실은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뒷면만 하면 되는데요. 뒷면도 전면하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여기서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해서 여기는 전단에는 세 개 하고 한 코를 올려줬잖아요. 이번에는 뒷면은 사슬 두 개만 하셔도 돼요. 세 개 다 안 하고 사슬 두 개 해서 세 코를 뜨고 한 코를 줄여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슬 코까지 이렇게 세 코를 떠줬으면 두 코를 줄여줄 건데요. 한 코를 줄여줄 건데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반만 빼고 또 반만 빼서 이렇게 세 코를 모아줄 거예요. 모아뜨기. 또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세 번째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네 번째 코에는 두 코만 빼고 다섯 번째 코에도 두 코만 빼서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한길긴뜨기 첫 번째 하나, 두 번째 하나, 세 번째도 한 개, 네 번째 코에는 두 코만 빼고 다섯 번째 코에도 두 코만 빼서 세 코 한꺼번에 이렇게 쏙 빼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뜨고 오겠습니다. 마지막 한 코 남았는데요. 두 코 남았는데요. 두 코는 두 코 모아뜨기 해주면 되죠. 모아뜨기 해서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다시 사슬 두 개, 두 개만 해서 이번에는 두 코 뜨고 두 코 모아뜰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됐으면 반만 빼고 반만 빼서 같이 빼주고, 첫 번째 코 하나 떠주고 두 번째 코도 하나 떠주고 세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네 번째 코에도 반만 빼서 같이 빼주고, 하나 두 개 떠주고 반만 빼고 또 반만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는 두 코만 빼고 네 번째 코에도 두 코 빼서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한 코 빼고 한 개를 빼는 게 아니고 하나를 떠줬죠. 두 번째 것도 하나 한 코 떠주고, 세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네 번째 코에도 반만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한 코 떠주고 두 번째 코에 한 코 떠고 세 번째 코에는 두 코만 빼고 네 번째 코에도 두 코 빼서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두 코 떠고 두 코 모아뜨고 모아뜨고 또 두 코 떠고 두 코 모아뜨고 또 두 코 떠고 두 코 모아뜨고 두 코 떠고 두 코 모아뜨고 또 두 코 떠고 한길긴뜨기 한 코씩, 한 코에 하나씩 두 코 떠주고 두 코 모아주고 한 코 떠주고 또 한 코 떠고, 여기 한 코 남았죠? 그러면 여기 하나는 이렇게 세 개를 떠줬죠? 그러면 여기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다시 사슬 두 개. 이번에는 사슬이 있으니까 반 빼고 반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한 코 떠고 두 코 모아뜰 거예요. 하나 떴으면 두 코 모아뜨기, 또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세 번째 코에도 반 빼서 같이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아니죠? 잘못됐어요. 첫 번째 코에 하나 뜨고 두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세 번째 코에도 반만 빼서 같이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하나 떠주고 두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세 번째 코에도 반 빼서 같이 빼주고, 한 코 떠주고 두 코 모아뜨기, 또 한 코 뜨고 또 두 코 모아뜨기, 또 하나 뜨고 두 코 모아뜨기, 또 한 코 뜨고 두 코 모아뜨기, 또 한 코 뜨고 또 두 코 모아뜨기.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세 번째 코에도 반 빼서 같이 빼주고, 여기도 한 코가 남았죠? 그럼 한 코 마저 떠주고 여기도 세 번째 코에 빼뜨기, 사슬 두 개 해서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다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모아뜨기, 반만 빼고 또 반 빼서 같이 떠주고, 또 반만 빼고 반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서 같이 빼주고, 또 두 코 빼고 두 코 빼서 같이 빼주고, 또 두 코 빼고 두 코 빼서 같이 빼주고, 또 두 코 빼고 두 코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모아뜨기, 두 코 모아뜨기, 두 코 모아뜨기, 두 코 모아뜨기, 두 코 모아뜨기 했으면 이번에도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매듭코 해서 실 약간 길게 해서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얘는 돗바늘에 실 끼워서 여기는 코가 이렇게 실이 두 가닥씩이 걸렸죠. 한 코에 실이 두 가닥씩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그러면 한 가닥만, 안쪽 거든 바깥쪽 거든 한 가닥만 바늘에 실을 걸어서 이렇게 한 가닥씩만 걸어서 이렇게 빼주고요. 또 한 가닥 걸고 한 가닥 걸고 또 한 가닥씩만 이렇게 꼭 당겨주시면 이렇게 구멍이 싹 메꿔져요. 그러면 풀어주지 말라고 이 매듭코 하나 해주고, 이 바늘은 내가 이게 고리 할 거잖아요. 내가 고리를 할 곳에 이렇게 빼줘서 고리는 한 저는 12코 정도 하거든요. 이게 얘 중앙으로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중앙으로 왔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12개 했으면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매듭코 이렇게 당겨주시고 이 실은 뒤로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스마일 호빵 수세미가 완성되었습니다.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